미국 S&P 오백 선물은 팔 일 사천이백십육 점 삼으로 전일보다 영 점 육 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시장 베이시스는 마이너스 십 점 구육으로 백워데이션 상태입니다. S&P 오백 지수는 사천이백이십칠 점 이육입니다. 미국 국채는 내림세로 돌아섰습니다. 단기채인 이 년물은 전일보다 내린 영 점 일사 퍼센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. 장기채인 십 년물도 일 점 오삼 퍼센트로 전일보다 하락했습니다. 미국 서부 텍사스유는 전일보다 영 점 팔이 달러 오른 칠십 점 영오 달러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. 유가는 삼 년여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변동성 지수는 전일보다 영 점 육오 포인트 오른 십칠 점 영칠로 나타났습니다. 주가가 변동성을 보일 것이라는 시각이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. 달러 인덱스는 구십 점 영칠로 전일보다 영 점 일삼 포인트 올랐습니다. 달러 인덱스가 오르면 달러화 가치가 상승하는 것을 말합니다. 달러 인덱스는 오십이 주 최저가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.